저는 딱 말리고 정말 이거 딱 세 번만 하고 이렇게 넘기는 것만 끝나요.
오늘
저 아침에 더 이상 드라이를 하지 않고 이렇게 항상 마무리를 해요. 괜찮죠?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묭실언니 허슬기예요. 제가 왜 여기서 있냐, 오늘 디자이너 사라 저희 가게 직원이 백발을 하고 싶다 그랬는데 이제 탈색을 미색까지 빼면 머리가 너무 많이 상하니까 백발에 최대한 가까이 염색으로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그 백발을 위해서 시킨 약은 요거예요. 웰라. 이 외에 로레알도 있는데 왜 웰라를 쓰냐 라고 하시면, 원래 로레알 제품 중에 백모 컬러가 되는 제품이 외국에 있는데 우리나라에는 그게 그 염색약 자체가 뭐 성분? 뭐 이런 것 때문에 수입이 안 돼요. 이제 로레알 말고 다른 제품 중에 백발에 가까운 컬러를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생각을 해봤는데, 이번에 나온 웰라의 일루미나? 알루미나? 일루미나 컬러라는 라인이 조금 그 백발을 가깝게 내주는 거에 도움을 준다 그래서 얘를 준비해봤고요. 금발인데 약간 노란기를 빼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레시피를 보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첫 번째 크리스탈, <laughs> 그리고 <laughs> 선라이트, 그리고 약간 붉은기를 없애주는 오션 컬러까지 해서 이 컬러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먼저 선라이트를 먼저 넣읍시다. 선라이트는 톤을 한 단계 up해주는 <laughs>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coughs> 이러다 죽는 거 아니겠죠 여러분? 저 선라이트를 먼저 넣어볼게요. 사라는 머리가 기니까 선라이트를 전 30g 넣고요. 크리스탈은 60g을 넣을게요. 크리스탈가 이제 화이트 베이스가 될 애여서 크리스탈을 60g 1대2로 넣었어요. 비율은 정확히 지켜주시는 게 제일 좋아요. 크리스탈이 더 없나요? 마음이 바뀌었어요. 크리스탈을 더 넣을게요. 크리스탈을 1대3. 그러니까 선라이트 1, 크리스탈 3이요. 1대3. 거기다가 이제 오션 컬러를 넣어줄 건데 약간만 넣어줄게요. 약간. 너무 많이 넣으면 별로예요. 10g만 넣어줄게요. 그리고 여기에 저는 오키드를 2g만 넣어줄게요. 이렇게 하고, 산화제는 이제 머리색이 워낙 밝은 친구기 때문에 산화제는 3배를 넣어줄 거예요. 사라 인사해 카메라에.
안녕하세요.
염색약이 완성됩니다. 여기 볼이 왜 다 어디 간 거야 도대체? 큰 볼이. 겉에만 약간 그거구나.
끝에만 하얗고 이 숨겨진 머리들은
응. 안엔 심지어 검정색인데 두피가 뿌리가요?
<laughs> 우와.
무슨 일이죠? 차가워요?
네.
오늘 머리 하고 어디 가세요?
아니요. 저는 대표님과 저녁 <laughs> 점심 먹었습니다.
<laughs> 밥 먹었다면서요? 이게 누구 한 명이 같이 발라야 되는데 불안하신가요?
아니요.
불안할 수 있어요. 이해합니다, 그건. 벌써 나오잖아, 색깔!
진짜요? 우와.
염색을 되게 빨리 바르는 편이지만요. 이렇게 바르는데 타임이 걸리기 때문에 엄청 빨리 바르고 홍보 다닙니다. 할로윈 때 저희 놀잖아요. 뭐 할 거예요?
저 구미호 분장할 거예요.
엄청 잘 어울릴 것 같아. 머리도 허옇겠다.
<laughs> 저 머리도 하얗고 그래서 오늘 네일 아트도 빨간색으로.
우와, 예쁘다.
<laughs>
얼마 주고 했어요, 네일 아트?
저 63,000원 주고 했어요.
손에 있는 그 도장 뭐예요?
아,
많이 하얘지고 있어요. 너무 센 데는 청색 돌아서 이거 색감을 좀 덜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우와.
왜냐면 탈색이 되게 타이트하게 된 데는 심지어 청색이 돌고 탈색 적당히 된 데가 화이트로 돌아요. 안 보이겠지? 5분만 봐도 돼.
5분.
화이트야.
우와.
너 이거 하고 싶었던 거 맞죠?
오, 네.
<laughs> 여러분, 백모염색 성공했습니다.
<laughs> 우와. <laughs> 5분 만에 염색 바르고.
화이트.
와, 아, 저 진짜 구미호 완전 완벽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지금 보시면은 베이스 자체가 미색까지 빠져야 되기는 해요. 그래서 이제 미색까지 안 빠진 뿌리 탈색 한 번 한 부분은 이렇게 노란 계열로 잡혔고, 미색까지 빼놨던 부분들은 화이트로 되게 잘 잡혔거든요. 보시면 알겠지만 저희가 조명이 노란데도 불구하고 되게 화이트한 톤이 많이 돌고, 실제로 밖에서 보면 청색에 가까운 느낌까지 나와서 지금 밖에가 더 어두워지기 전에 색깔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 되게 백색에 가까운 화이트로 나와서 이제 염색약 조합을 이렇게 했으니까 제가 알려주신 레시피대로 하면은 화이트 계열이 나오는데, 제일 중요한 거는 탈색을 미색까지 빼야 된다는 거. 이제 간혹 미색까지 빼는 경우에 머리가 녹을 때까지 빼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는 너무 안 좋아서 저희도 권해드리지 않고, 만약에 탈색을 하신다면은 머리가 손상되지 않는 선에서 차근차근 차근 해주시는 게 좋아요. 지금 사라쌤도 보면은 머릿결이 되게 좋잖아요. 말리기만 했는데 이런 식으로 케어를 하면서 컬러를 진행해야 되니까 매장으로 방문해주시면 되고요. 그런 전문이에요. 백모 전문.
백모 전문.
네, 이분한테 하시면 돼요. 완전 하얀색이야. 지금 이 어둠 속에 너만 밝아. 너의 머리가 뭐랄까 형광등 같아. <laughs> 명명!
어때요? 백모 염색해봤는데 마음에 들어요?
네, 진짜 마음에 들어요.
이렇게 백색으로 나온 적 없죠?
네, 지금까지는 뭔가 그래도 아이보리한 느낌으로만 많이 나왔었는데 이 정도로 좀 투명하게 푸르딩딩한 느낌의 백모는 처음이에요.
응. 레시피 좀만 더 다듬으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지 않아요?
네, 약간 이 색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최대한 여기 맞춰서 하고 좀 더 푸르딩딩한 느낌보단 흰 느낌이 좋으신 분들은 색소 조금 더 빼서 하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응. 응. 근데 반대로 좀 더 푸르딩딩한 하이트가 좋은 사람들은 색소를 더 넣으면 되고, 그 조절은 저희랑 충분히 상의하면 얼마든지 예쁘게 해드릴 수 있으니까요.
맞아요.
언제든지 방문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마무리 드라이 예쁘게 해서 이제 마무리 찍고 끝낼게요. 백모 염색 성공!
예!